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전 무역영어, 자, 신용장 통일규칙 18조에 나와 있는 상업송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외에도 자, 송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파악하고 계시면은 여러분들 뭐 시험에 나오던 실무를 하던 전혀 지장이 없고, 자, 100% 송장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 송장이 어떠한 역할을 하는지 하고, 그 다음에 송장의 작성 요령, 이것은 물론 신용장 통일 규칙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은행은 어떤 때까지 서류를 수리하는지, 그리고 은행의 명칭, 이런 것들을 알면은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상업송장, Commercial Invoice라고 하죠. 자, 송장은 크게 우리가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바이어가 맨 처음에 계약이 성사되기 직전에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고 계약이 성립될 무렵에는 자, proforma invoice라는 걸 보냅니다. 자, 이것은 보내라고 하는데 이것은 견적 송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해외에 물품을 보내거나 샘플을 보낼 때 샘플 발송용 인보이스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샘플 발송용 인보이스가 있고요. Proforma invoice가 있고요. 자, 나머지는 바로 제일 중요한 게 상업 송장입니다. 자, 이 송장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첫 번째, 명세서의 역할을 합니다. 자, 송장 안에 보면은 자, 어떠한 물품이 선적되어 있다는 게 표시가 되고요. Shipping mark까지 표시가 돼 가지고 자, 선적 물품에 어떤 표시를 했다. 그리고 그 물품이 얼만큼의 수량이 들어있는지, 단가는 얼마다. 이러한 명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합치면 얼마다라는 계산서의 역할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선적을 했으니 대금을 우리에게 보내주십시오. 매도인이 매수인에게 발행하는 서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업송장은 크게 세 가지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명세서의 역할, 계산서의 역할, 그리고 대금 청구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33쪽에 보면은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신용장 통일 규칙을 볼 것 같으면 제18조에 신용장 상업 송장 작성 요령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수익자는 영어로 beneficiary라고 하죠. 자, 수익자가 발행한 것으로 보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TS, 자, TS라고 써 있습니다. 트랜스퍼, 양도를 한다는 뜻입니다. 자, 제가 B라는 회사에 신용장을 양도했을 경우에는, 자, 제가 발행하는 게 아니죠. B가 발행을 하니까 B의 이름으로 발행되는 게 지극히 당연할 것입니다. 그래서 TS의 경우는 수익자가 첫 번째, 그것도 수익자라고 부릅니다. 제가 이제 첫 번째 신용장을 받았다 그러면 first beneficiary가 되고 제가 그것을 전체를 양도했다. 그걸 전체를 양도하는 걸 total TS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total TS를 했을 경우에는 제2 수익자가 생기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일부분만을 양도를 했다. 그런데 일부분을 양도를 했는데 한 집에 양도하는 게 아니라 두 집에 양도를 했다. 그러면은 second beneficiary 말고 third beneficiary까지 생길 수가 있겠죠. 자, 참고하시고요. 자, 개설 의뢰인 앞으로 발행하여야 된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 TSC 제1 수익자의 이름이 표시되는 경우를 생각해서 자, 예외로 자, 이런 문구를 넣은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나 실무에서는 제가 본 신용장이 뭐 수천, 제가 원래 협회에서 EL을 추천할 때 각 회사들의 신용장을 다 봤기 때문에 제가 본 신용장은 뭐 몇천 건도 넘습니다. 그러나 실무에서 자, TSC의 제1 수익자 이름이 표시되는 경우는 보지를 못했고, 제가 신용장을 받아서 네고를 할 때도 실제로는 자, 양도를 했을 경우에는 제2 수익자 이름으로 발행을 하지, 개설 의뢰인 앞으로 발행을 하는데 수익자 이름을 넣어서 발행되는 경우는 이론적으로는 있지만은 자, 실무에서는 매우 드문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신용장과 같은 통화로 발행되어야 된다. 제가 볼 때 이것도 지극히 당연합니다. 자, 신용장이 여러분들 매번 US 달러로 열리는 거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일본에서 자, 위엔화로 발행할 수가 있고요. 옌화로 발행할 수 있고요. 중국에서 위안화, 원화로 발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는 같은 통화로 서류가 발행되어야 된다. 너무나 당연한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유로 달러로도 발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유로 달러로 발행이 됐을 땐 같은 통화를 currency, 자, 통화를 같은 거를 써줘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놀라실지 모르겠는데, 자, 서명될 필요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서류는 서명이 무척 중요하죠. 그죠? 그리고 대부분의 서류는 서명이 되어 있고, 제가 또 본 서류 중에 서명이 안 되어 있는 서류는 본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이것을 넣은 이유는 은행이 서명이 없다는 이유로 수리를 못하겠다 이러지 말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한결 쉽겠습니다. 자, 문구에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commercial invoice need not be signed. 자, need not be signed니까 자, 서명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보시죠. 자, 은행이 서류를 수리할 때, 자, 서명이 안 돼 있는 서류도 수리할 뿐만이 아니라, 자, 허용 금액을 초과해서 제가 1만 불짜리 신용장을 받았는데 갑자기 11,000불을 서류에다 명시를 했어요. 11,000불어치 신고. 물론 신용장에 10% more or less 또 about 약이란 뜻이죠. about라는 문구가 들어가 있으면은 자, 10불, 10% 초과해서도 발행이 가능합니다만은 자, 그런 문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물건을 더 많이 만들었다고 해서 더 많이 실어서 선적을 했을 때 왜 더 많이 실었냐고 하면서 은행에서 서류를 거절할 것이 아니라 그 초과분만은 결제하지 않고 초과분은 매입하지 않는 조건으로 허용된 금액만 수리를 할 수는 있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정은행이라고 나옵니다. 지정은행은 영어로 nominated bank라고 합니다. 자, 신용장을 외국에서 받았어요. 내가 받았는데, 자, 이걸 가지고 어디론가 가서 자, 매입을 시키고 네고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네고라는 말은 exchange for money. 자, 돈으로 바꾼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네고를 해야 되는데, 자, 은행이 없으면 안 되죠. 그래서 대부분의 신용장은 freely negotiable, 어느 은행에서나 네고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때때로는 자, 자기네 지점이라든지 자기네 거래은행, 자기네 가까운 은행이 있다면 그 개설은행에서 그런 은행을 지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은행을 명시시켰을 때는 그 은행에 가서 네고를 하게 되는데, 이럴 때 지정된 은행을 nominated bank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This LC is freely negotiable at any bank in Korea. 만약 이런 문구가 들어있다면 freely negotiable. 자, 아무 데서나 네고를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모든 은행이 지정은행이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자, 그 밑에 확인은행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확인은행은 영어로 confirming bank라고 하는데요. 자, 확인은행은 자, 지정은행 첫 번째 은행에서 자, 네고를 하고 대금을 지급하지 못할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한 경우에 확인은행에서 그 서류를 다시 매입을 해준다는 확인을 해주는 은행을 confirming bank라고 합니다. 그래서 따라서 처음에 지정은행으로 갔다가도 만약에 신용장에 confirming bank가 있다고 하면은 그 은행에서 서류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은행을 확인은행이라고 하고요. 자, 개설은행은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발행한다 해서 issuing bank 또 opening bank 이렇게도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자, 물품의 명세라든가 서비스 또는 의무의 이행에 대해서 신용장 통일규칙 제18조에서 명시하고 있는 것은 자, the description of the goods. 자, 물품에 대한 명세라든지 서비스 그리고 의무의 이행, 퍼포먼스. 자, 이런 Commercial invoice. Commercial invoice에 들어있는 물품에 대한 명세 서비스 의무의 이행은 must correspond with the appearing in the credit. 신용장에 나타나는 내용과 일치시켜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너무나 지극히 당연한 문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이 아시면 되는데요. 자, 오늘은 신용장 통일규칙 18조의 상업송장, 송장의 역할, 대금 청구서의 역할을 하고요. 자, 물품 명세서의 역할을 하고요. 자, 계산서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고요. 작성 요령에서 사인이 없는 경우에도 수리를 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은행이 허용금액을 초과했을 경우에는 허용금액을 매입 또는 자, 지급하지 않는 조건으로 수리를 할 수 있다라고 했고요. 은행의 명칭에서 지정은행, 확인은행, 그리고 개설은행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오늘 공부를 하셨습니다. 자, 송장에 대해서는 이것만 알면은 100% 충분히 업무를 하는데 지장이 없을 뿐만 아니라 은행 업무를 하거나 모든 업무를 할 때 전혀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자, 무역영어 1급 쉽습니다. 여러분들 실전 무역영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영어가 부족하신 분은 이 글이 자, 한글로 써서 영어로 풀이를 한 책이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다소 부족하다 이런 분들도 자, 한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뵙겠습니다. Bye for now.